정말 요즘에 팬레터를 가장 많이 받을 것 같습니다. 오재원 선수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또 마침 또 굴절이 잘못된 거 보고 시합 나가서 팀 이기는데 최선을 다하다 보면은 하도 많이 다치다 보니까 좀 네네네.
젊은 선수랑 막 경쟁하잖아요. 솔직한 심정.
제가 두산 유니폼 입고 있었을 때 최선을 안 한 적이 없었고 야구 그만두는 날까지 후회 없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삶이란 시련과 같은 말이야. 고개 좀 들고 어깨 펴자샤. 형도 그랬단다. 죽고 싶었지만 견뎌 보니 괜찮더라. 마음껏 울어라, 억지로 버텨라. 내일은 내일에 해가 뜰 테니. 바람이 널 흔들고 소나기 널 적셔도 살아야 갚지 않겠니.
재원이 형, 제가 신인 때부터 악바리 같이 정말 열심히 하는 모습, 그런 모습들을 너무 존경스럽게 생각했었고 또 앞으로의 제이의 인생을 진심으로 또 응원하겠습니다.
제 마음속 야구장의 이루수는 재원이 형이니까 앞으로 제이의 인생에도 멋지게 살아나가시길 응원하겠습니다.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제이의 인생을 응원합니다.
어, 형들 눈치 보면서 생활했던 우리가 벌써 이렇게 나이를 먹고 어, 은퇴를 하는 나이가 됐네. 항상 열심히 하는 오재원이니까 잘할 거라 믿어. 은퇴 축하한다. 나도 곧 간다.
어렸을 때부터 재일이 형이랑 재원이 형이랑 이렇게 같이 다니면서 힘든 시기도 많이 겪고 우승도 함께한 사이인데 나중에 또 코치로 만나서 또 함께 야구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연락 자주 할게요. 화이팅!
앞으로 제이의 인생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사랑해요, 우리 재원이 형. 고생 많았어요.
재원이 형, 오늘 형 은퇴식 날인데 우리 동생들이 같이 하지 못해서 너무 아쉽고 야구하면서 형 만나서 진짜 사람 됐다. 형 은퇴하지만 어, 내 마음속에 형은 영원한 캡틴이야. 진짜 수고 많았어, 재원이 형.
재원이 형, 어, 형을 만난 거는 내 야구 인생에서 최고의 행운이었던 것 같고 형이랑 있었던
타 팀에서 뛰고 있는 두산 출신 선수들
너무 고생했어, 재원이 형.
아, 본인의 인터뷰입니다.
두산 베어스 오재원. 오늘이 마지막으로 불러보는 두산 베어스 오재원이네. 그동안 정말 자랑스러웠고 행복한 십육 년이었다. 치고 달리고 열심히 살아와준 우리 아들 오재원, 멋지다. 오늘이 지나고 내일부터는 더욱 멋지게 사는 오재원이 되길 바란다. 그동안 정말 수고 많았다. 사랑한다, 아들.
끝까지 눈물을 보이지 않았던 오재원 선수가 아버지의 인터뷰에 울컥했습니다. 그리고 국가대표 이루수 십사 년 만에 우승, 십육 년 통합 우승, 미라클 두산 이천십구 년, 이 모든 걸 해낸 영원한 우리 형, 두산의 캡틴 오재원 선수입니다. Thank you captain 전광판에 아래로 새겨져 있습니다.
야구를 너무나 사랑했고 그라운드에서만큼은 누구보다 야구 센스가 남달랐던 오재원 선수의 영상을 함께 봤습니다.
오재원 선수의 은퇴 기념 영상이 전광판에 상영이 됐습니다. 다음 순서는 이제 오재원 선수의 은퇴사가 이어지겠습니다.
마지막.